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작업 끝.
수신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동.
작업 끝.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골리앗 가동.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작전 준비
연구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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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끝.
마누라 본부.
알겠습니다.
확인 완료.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마누라 본부.
갑니다.
건물 완성.
이동. 기꺼이.
목표 확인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문제 없습니다.